건강을 선물하는 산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허리디스크의 불편한 진실 34편으로, 자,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 스트레칭 기억하시죠? 자, 이 스트레칭보다 더 최악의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랜 시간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운전을 하면 허리가 불편하고 통증이 생기기 마련이죠.
자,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은 허리를 비틀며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데, 이 자세는 허리를 망가뜨리게 하는 최악의 스트레칭인 건 알고 있으셨나요? 자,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듯이 허리는 관절의 구조상 회전이 거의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골반까지 고정된 상태에서 허리를 비트는 건 돌아가지도 않는 허리 관절을 억지로 돌리다가 이렇게 허리 관절과 허리 디스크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잘못된 스트레칭이 아직도 나쁜지도 모르고 알려주거나 따라하고 있기 때문에 허리디스크나 허리통증 환자만 계속 늘어나는 이유이죠. 자, 허리디스크의 원인은 잘못된 자세로 인한 몸의 불균형입니다. 자, 몸이 불균형한 상태에서 스트레칭은 늘어난 근육을 더 늘리게 되기 때문에 스트레칭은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활과 자세 교정으로 몸의 균형을 잡아주면 짧아진 근육들은 스트레칭 효과를, 그리고 늘어난 근육들은 수축하면서 근력 증가까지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모든 효과를 동시에 주는 산타 재활교정 운동법은 위에 추천 영상에 준비되어 있으니 순서대로 딱 2주만 따라해 보세요. 진짜 통증이 완화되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의대 출신 교수와 재활운동 전문가, 작업치료사가 함께합니다.